네, 오늘은 두 번째 날로 분여된 사명에 대한 말씀을, 사명 회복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분여라는 것은 각각의 몫에 따라 나누어 준다라는 뜻입니다. 사명은 맡겨진 임무라는 뜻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의 몫에 따라 우리 달란트대로 나누어서 주신 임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에 보시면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당장 네 길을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한 택한 나의 그릇이라. 이방인은 이스라엘 밖의 사람들, 하나님으로부터 먼 사람들이란 뜻입니다. 이 바울은 유대왕 아그립바라든지 로마 황제 가이사, 이런 또 유대 총독 벨릭스와 베스도와 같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지요. 여기서 보면 택한이란 말도 있는데, 택한이라는 것은 내 자신의 의지와 상관이 없이 하나님의 은혜와 계획으로 만들어진, 이루어진 그런 선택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나의 그릇이라 할 때 이 그릇은 단순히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그릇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죠. 이것은 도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도구, 나의 택한 도구이다라는 뜻입니다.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기 전까지 너무나 열심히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간의 눈으로 보게 되면은 결코 그는 주님이 주님의 도구가 된다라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그가 주님을 만나고 또 복음에 대한 바른 진리를 알게 된 다음부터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주님의 위대한 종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었던 배경이라든지 배웠던 교육이라든지 또 구약 성경에 대한 해박한 지식이라든지 또한 헬라어 지식이라든지 그의 열정, 그런 모든 것들이 그야말로 주님을 위해서 유익하게 사용되는 방향으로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16절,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이 고난도, 여기서 말하는 고난은 타의에 의해서 주어지는 고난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발적으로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받았던 그런 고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보이리라는 말도 참 중요한 단어인데, 아무도 알지 못하는 비밀스러운 일을 가르쳐 알게 한다 하는 뜻입니다. 사울의 미래가 어떤 사람도 예측하지 못한 방법으로 전개될 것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만 이것을 알고 사울이 이끌어갈 것이다 하는 말이죠. 이것을 우리는 다른 말로 섭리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치밀하신 계획 안에 이루어지는, 뜻에 따라 이루어지는 그런 섭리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17절 말씀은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이 형제가 참 중요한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가 새로운 가족 관계를 맺게 되었음을 인정하는 초대교회의 상징입니다. 사울이 더 이상 그리스도인을 대적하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의 공동체의 일원이 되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말이 바로 이 형제라는 것입니다. 주 곧 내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초대교회의 가장 대표적 신앙 고백이 있다면 바로 예수께서 주님이시다 하는 말이지요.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보낸다. 이게 바로 사명 아니겠습니까? 주님께서 보내셨다라는 것이죠. 아나니아가 사울을 찾은 것은 자신의 생각이 아니라 주님께서 보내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18절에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사울의 눈에서 아마도 비늘, 물고기 비늘과 같은 일종의 막이 떨어져서 그의 시력이 회복된 것 같습니다. 누가는 특별히 의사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아주 민감하게 기록을 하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나서 바울의 시력이 멀지 않았습니까? 그 멀게 했던 어떤 막 같은 것이 떨어졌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즉시 일어나, 일어서는 동작뿐만 아니라 단순한 동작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닌데, 이 단어는 새로운 일을 위한 결단의 모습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즉시 일어나서 세례를 받고, 그 다음에 19절에 음식을 먹으며 강건하여지니라. 여기도 강건이라고 얘기하면 우리는 당장 드는 생각은 하나님의 어떤 영적인 능력을 회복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영혼이 건강해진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영적으로만 회복된 것이 아니라 육적으로도 건강한 상태로 회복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온전하게 건강해졌다라는 것이도, 그것은 온전하다는 것은 전인적인 것입니다. 육체와 영혼이 함께 건강을 회복했다라는 것입니다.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이 제자들은 배우는 자들이겠죠. 그렇지만 그 전에 본래적 의미는 뭐겠습니까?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겠습니다. 아나니아처럼 본래 다메섹에 거하다가 그곳에서 복음을 듣고 주의 성도가 된 사람들도 있고, 또 동시에 예루살렘에서 바울로 말미암아 일어난 핍박으로 도망을 쳐서 이곳에 온 사람들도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배척했던, 예수님을 배척했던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바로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20절에 그대로 나옵니다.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박해로 말미암아 도망친 무리들이 있었는데, 이 무리들 가운데에 이제 바울이 며칠 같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 다메섹 지역 안에 약 30개 정도의 회당이 있었던 것으로 당시에 알려져 있는데, 이것을 두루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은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해서 신성 모독죄로 처형되었고, 철저한 율법주의자였던 바울 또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기 때문에 제자들과 교회를 핍박했는데, 그런데 이용되었던, 그렇게 했던 사울이 회심 사건 이후로 완전히 정반대로 바뀌어서 오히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렇게 배척했던 그 사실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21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때 놀람이라는 깜짝 놀라는 것을 의미한 겁니다. 심지어 이 단어는 제정신이 아니다, 미치다 하는 그런 의미까지 갖고 있는 매우 놀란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히브리적 종교 전통에 있어서 이 이름을 부른다라는 것은 단순히 이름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기도하거나 신앙을 고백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을 부른다라는 말은 곧 예수를 믿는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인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인에 대한 명칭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면 몇 가지가 나오지 않습니까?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제자들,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다른 곳에는 성도라고도 하고 있고 예수의 도를 쫓는 사람들이라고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두 다 그리스도인들을 지칭하는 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22절에 보게 되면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이 증언이란 말은 사람들로 하여금 동일한 견해에 이르도록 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본문에 나오는 증언이란 말은 당황하여 정신을 잃게 하는 것이 당혹하게 하다는 것입니다. 이 절이 의미하는 것은 뭐냐면은 사울은 본인만이 납득되는 논리로 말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회당에서 자신의 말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납득할 수 있도록 객관적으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입증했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선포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논리적인 설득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사울은 이미 구약에 대한 방대한 또 확실한 그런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들에게 구약적 지식을 통해서 예수께서 메시아이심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객관적으로 논리적으로 설득해서 납득시켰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것이 오늘의 말씀인데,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 사명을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에 대한 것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한 섭리에 대한 믿음입니다. 보십시오. 1절에 보면 1절이 아닌데 그죠? 이게 15절에 보게 되면 택한 그릇이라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택한 그릇. 이 택한 그릇이 누가 나옵니까? 여기 보게 되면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누굽니까? 아나니아입니다. 사울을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는 하나님의 택한 그릇으로 아나니아가 사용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아나니아를 보게 되면은 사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자신의 모든 생각과 판단을 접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지시하는 대로 행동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나니아가 거부하지 않았습니까? 처음에는. 그러나 그리스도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해서 자신의 생각과 판단을 접고 바울을 만나러 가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모든 생각과 판단의 최종 권위로 인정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행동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뭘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발생하는 행동이라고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칼빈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말씀이 가는 곳까지 가고 말씀이 멈추는 데서 멈추라. 하나님의 말씀을 신앙과 생활의 기준으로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택한 그릇이 누굽니까? 제자들입니다. 제자들도 매우 중요한 일을 하지요. 그것은 바로 사울을 형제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사울을 자신들의 공동체 일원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비록 사울이 그리스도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한 전력이 있습니다. 박해한 전력이 있습니다. 심지어 그들 중에는 사울로 말미암아 직접적인 피해를 당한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울을 용서하고 그리스도인의 공동체로 받아들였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매우 대단한 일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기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이미 여기에는 예수께서 말씀하신 원수 사랑의 진리가, 원수 사랑의 그 도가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그리스도의 보혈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리스도의 능력이 도저히 회복할 수 없는 그런 인간관계를 회복시켜서 핍박자 사울을 공동체의 일원으로, 한 형제로 받아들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주권과 그 섭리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결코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고 볼 수 있겠지요. 그리고 세 번째가 사울입니다. 사울의 존재 자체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셔서 복음을 전하는 도구로 그 섭리 속에서 사용하신 것입니다. 적재적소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람을 택하여 세우시고 또 그를 통해서 주님의 일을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확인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뭔가 17절에 보면 보내셨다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보내심. 하나님께서 절대 주권을 가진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금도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고 있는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보내셨다라는 것이 사명이거든요. 보내셨다라는 것은 임무를 맡기셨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 22절에 보게 되면 사울이 힘을 얻어, 힘을 더 얻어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명만 주시고 그 후에 알아서 하라고 내팽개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명을 맡기셨으면 반드시 그 사명을 이룰 수 있는 그런 힘과 능력도 함께 공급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뿐입니까? 거기에 더하여서 미진한 능력을 보강하기 위한 도와줄 수 있는 돕는 사람들까지 붙여주시기도 합니다. 80세가 된 모세가 어떻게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해방시키는, 구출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까? 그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도 주셨고 능력도 주시고 영감도 주실 뿐만 아니라 아론도 붙여주시고 미리암도 붙여주시고 여호수아도 붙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능히 그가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 순종하고 주신 사명을 감당하려는 믿음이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붙여주시는 것입니다. 지혜와 능력과 영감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크게 두 번째는 뭡니까? 그리스도 체험입니다. 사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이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아나니아를 통해서 그가 왜 주님을 만나고 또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를 확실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눈에서 물고기 비늘 같은 막이 떨어짐으로 말미암아 다시 시력을 회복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의 일생에서 일어날 수 없는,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영적 경험과 육체적인 경험을 함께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그동안 막혔던 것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영적인 눈이 열린 것. 요한복음 9장 39절에 보게 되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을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니라.
자신의 의지로, 자신의 생각과 판단으로, 자신의 경험으로 지금 내가 세상을 가장 지혜롭게 살아간다, 지금 내가 하나님 말씀을 가장 잘 알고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오히려 눈이 멀게 하고, 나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나는 지혜가 부족하고 나는 능력도 부족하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한 겸손한 자들에게는 오히려 그리스도께서 영적인 눈을 열어서 분별력을 가지고 이 세상의 진리를 바로 파악하고 진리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와 같은 그리스도 체험을 했기 때문에 그가 사명을 확인하게 되었고, 오히려 그의 사명은 그리스도를 핍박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라는 것을 확실히 깨닫게 되면서 그의 삶이 주님의 종으로서의 삶을 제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마지막 크게 세 번째는 뭐냐면 한몸 공동체의 포용과 연합입니다. 19절에 보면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음에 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한몸 공동체의 포용이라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명을 받았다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 공동체가 그를 인정해주고 그 공동체가 그를 파송하고 그 공동체가 그를 후원해주지 아니하면은 그 사명을 수행하는데 엄청난 어려움을 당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사울이 다메섹 그리스도 공동체에서 수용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그 지역에서 회당에 다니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겠습니까? 또 바나바를 통해서 사울이 예루살렘 공동체에 받아들이지 않았다면, 안디옥 공동체에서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과연 바울이 전 세계를 향하여 주의 복음을 전하는데 그렇게 사용될 수 있었겠습니까? 가는 곳곳마다 그리스도인들이 그를 핍박자로, 박해자로만 여겼다면, 끊임없이 그리스도 공동체로부터 그렇게 반대만 받았다면 어떻게 바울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었겠습니까? 가는 데마다 그리스도 공동체가 그를 받아줬고 그와 함께 했기 때문에 바울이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 공동체가 사명자로 주의 일꾼으로 그렇게 세운 분들이 있습니다. 주의 종들이 목사들일 수도 있고 장로님들 수도 있고 목자일 수도 있고 또 교사일 수도 있고 선교사로 파송된 분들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런 분들에 대해서 교회가 인정을 해주고 교회가 후원하고 교회가 지지해 줄 때에 그들이 받았던 각각의 사명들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일로 말미암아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나가는 것이고 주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교회를 통하여 또 세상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모쪼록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먼저 내가 받은 사명이 무엇인가를 확인하실 때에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그 섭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택한 그릇이구나, 나에게 하나님께서 이 사명을 주셨구나 하는 것을 먼저 확인하시고, 그리고 나아가서 그동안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던 그리스도의 체험, 그리스도의 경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모든 지식과 또 경험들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가운데 과연 내가 교회를 위하여 또 주의 나라를 위하여 어떤 일을 감당해야 될까, 그렇게 다시 깨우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확인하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일을 주신 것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 일을 함에 있어서 단순히 나의 지식과 경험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과 영감으로 해나가며 또 주님이 함께 하라고 붙여주신 주의 종들과 함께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음을 확인하게 하여 주시고, 어떤 일을 맡았든지 간에, 어떤 사명을 부여받았든지 간에 다시 한번 나의 사명을 회복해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